안녕하세요, 개구리입니다. 어, 이번엔 농어를 잡으러 나왔어요. 제가 지금 패딩 점퍼를 입고 있는데 어, 이거 겨울에 찍은 거 아닙니다. 이제 사월이고 어, 바로 지난주인데 야간에 너무 춥더라고요. 어, 이날이 이 일차입니다. 지나고 전날 간조부터 만조까지 죽어라고 던졌는데 입질 딱 한 번 받았습니다. 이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음날 또 왔고요. 지금 제가 어, 헤드랜턴을 켰는데 농어가 빛에 민감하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영상을 위해서 과감하게 불을 켰습니다. 이날 사용한 채비는 알리산 미노우예요. 어, 이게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전날 제가 간조부터 만조까지 계속 던졌다고 했잖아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미노우 다 던졌어요. 근데 딱 한 번 입질 있었다고 했죠. 지금 도착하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알리산 미노우를 꼈던 거예요. 이게 물겠지, 이게 좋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제가 꽂았던 건 아니고 그냥 꽂아서 던졌던 건데 결과는 어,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습니다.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 친한 동생이 형 영상이 초보분들이 보기에 좀 불친절하다 이런 피드백을 줬었어요. 제 딴에는 최대한 친절하게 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똑같은 채비로 똑같은 낚시를 하다 보면은 어, 영상에서도 똑같은 설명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존 구독자님들이 지루해하실까봐 생략했던 부분이 있는데 초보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열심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열심히 하는 여행개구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로드를 좀 들면서 retrieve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던지고 있는 minnow가 어, sinking이에요. 그리고 지금 초들물에서 중들물 넘어가는 사이라서 어, shallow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바닥에 깔리지 않게 상층을 공략하려고 로드를 살짝 들고 있고요. 농어 낚시의 기본은 멀던 슬감이잖아요. 멀리 던지고 천천히 감는 건데 지금 제 릴링을 보시면 좀 빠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릴이 노멀 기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 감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액션은 stop and go예요. 어, 지금 어설픈 챔질과 함께 바늘털이 모습을 보셨는데요. 그러니까 전날 너무 고생했다 보니까 이게 잡힐지 모르고 어, 밑걸렸나 싶으면서 이제 잡았던 거예요. 어, 이제 정신을 바싹 차리고 어, 그 물었던 포인트 그쪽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이제 캐스팅을 했습니다. Stop and go가 제일 잘 먹혔어요. 지금 영상 보시면은 곧 이제 잡는 영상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이틀 만에 첫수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면 사이즈가 가늠이 안 가실 텐데 처음 나왔던 게 육자예요. 자, 저도 처음엔 사이즈를 모르고 한번 들어본 게 될 수 있나 하고 살짝 들어봤어요. 근데 로드가 빠가질까봐 못 들겠더라고요. 지금 내려가는 모습인데 어, 굉장히 좀 미끄러웠습니다.
지금 영상에는 안 보이는데 제 로드 벨트를 보시면은 좌측에는 라이트 게임용 그립, 우측에는 빅 게임용 그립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라이트 게임용으로 이 농어를 잡다 보니까 자꾸 미끄러지더라고요. 어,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빅 게임용으로 딱 잡았더니 어, 이게 이탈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라이트 게임용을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이렇게 잘 미끄러질 줄 몰랐어요. 어, 우리 시청자님들은 분명히 이제 빅 피시를 잡으실 거기 때문에 튼튼한 물고기 그립 들고 다니셔야 합니다. 어, 영상에서 나온 거 알리에서 만 원도 안 되게 주고 샀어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농어가 배 까고 이제 죽은 척 하고 있는데 어, 곧 살아납니다. <laughs> 제가 이날 사용한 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로드는 브란지노 팔십육 엠엘대예요. 릴은 아까 설명드렸었죠. 이그지스트 삼천 번 노멀이에요. 그리고 라인은 다이아 기준 일 점 이 호거든요. 그러면 이십 파운드예요. 쇼크는 카본 삼 호예요. 십이 파운드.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 이 장비가 어, 농어 잡는데 뭐 절대적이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모든 유튜브의 태클 설명은 단순 참고용이에요. 십만 원짜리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장비 소개가 나올 때는 참고만 하시고 자기한테 맞는 장비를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만 제일 중요한 거는 빅 피시를 잡는데 볼락 로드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죠? 당연한 겁니다. 바늘털이에 또 당했습니다. 어, 부끄러운 영상일 수 있는데 편집하지 않고 이렇게 내보내는 이유는 우리 시청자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남겨둔 거예요.
아.
처음 드롭봉 하려고 드래그를 엄청 잠갔었잖아요. 그렇게 잠궈놓고 제가 드래그를 풀진 않았던 거예요. 바늘털이에 대응할 수 없게끔 꽉 잠궈놨던 거예요. 아까 입질 온 곳을 다시 어, 이제 수십 번 던지면서 공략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영상에서 이제 나옵니다. 자, 아까 그 포인트를 공략하려고 설렁설렁 던지고, 네, 빨리 닫고 slack line 빨리 감습니다. 액션은 계속 stop and go만 했었습니다. 전날 몇 시간 동안 어, retrieve 해봤는데 반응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철저하게 stop and go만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한 수 했고요. 어, 최대한 수면 위로 안 띄우려고 슬슬슬슬 데려왔어요. 어, 혼자 적막하게 낚시하고 있었는데 제가 농어를 잡으니까 옆에 있던 조사님이 이제 말을 거셨습니다. 숭어를 잡았냐고 물어보셨고요. 아, 드디어 이제 몇 시간 만에 말을 했어요.
네?
말을. <laughs>
아, 그 농어 잡고 있어요. 예, 예.
어, 줄을 잡고 들어올리라고 말씀하셨고요.
예, 근데 이제 로드가, 아니, 낚싯대가 좀 약한 거여가지고. <laughs> 예?
어, 제가 이제 어, 로드가 이게 빠가 날까봐 <laughs> 되게 조심스럽게 하고 있는데, 아, 이제 이러저런 이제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어, 초보분들 항상 유의하시라고 이런 미끄러진 영상도 편집하지 않고 어, 그대로 넣었고요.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 자, 영상에서 나온 깨미가 시중에 파는 와이어 로프 깨미에서 와이어 로프를 제거하고 paracord로 만든 거예요. 한 십 미터 이상. 저렇게 만들어두면 되게 편한데 제가 생각해서 이제 만든 건데 시중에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어, 저렇게 만들어두시면 휴대할 때 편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두 마리 잡고 계속 열심히 했는데 이후에 이제 숭어가 들어오더라고요. 숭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는데 이후로 입질이 뚝 끊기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숭어와의 상관관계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자, 대망의 계측 시간입니다. 어, 첫 번째 잡은 거는
예, 육십사. 얘는 빵이 왜 이렇게 커?
두 번째 거는 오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낚시를 했어요? 숭어?
아니요, 농어요.
그 숭어랑 많이 있죠?
숭어 엄청 많던데요?
어, 그래 너무 많았구나.
예, 숭어는 루어로 잘 안 돼가지고 보통 훌치기나 아니면은 떡밥 미끼 갖다 많이들 하시죠. 이건 루어로. 아이고, 가방에 안 들어가네. 자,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아, 농어 잡아서 너무 좋다. 어, 이제 광어 잡으러 가고 임연수어 잡으러 가고 오월, 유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삼치 한번 노려보고 전반기는 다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후에는 어, 제가 좋아하는 풀치, 삼치 뭐 이렇게 노리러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장비는 준비했거든요. 어, 방어 부시리도 좀 노려보고 싶고요. 자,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람이 많아서 제가 말을 많이 못했어요. 영상 보면서 뭔가, 어, 좀 아쉬운 부분도 있으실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어, 다음에는 좀 재밌는 영상으로 뵐 수 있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게 멸치를 얼마나 먹었는지. 멸치, 멸치. 이 내장만 봐도 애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딱 이 정도 사이즈의 멸치입니다. 한 십 센티미터?
끝!